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자, 팔월 티어 리스트를 들고 왔습니다. 팔월 오일, 팔월 달에 금속 배트가 나오고 나서 과연 티어리스트 일 tier는 과연 누구일지, 금속 배트일지 스이류일지. 자, 티어리스트 설명하기에 앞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말은 정답이 아니며 누구든 다 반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박 시 그 반박한 여러분의 말이 맞고요. 저는 그냥 참고만 해달라, 내 생각은 이러니 참고만 해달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도 통합 일 서버 분들의 자문을 얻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뢰도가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어요. 신뢰도가 높은 자료입니다. 자, 그러면 팔월 tier list와 팔월 일 tier deck까지 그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한국 서버 팔월 티어리스트, 일단 신섭 및 newbie tier입니다. 간리키, 뭐 SSR 후부키, 돈신, 뭐 윈드, 봄, 좀비맨 뭐 이렇게 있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간리키와 후부키, 돈신 중에 누가 좋아요 하시는데 잘 키운 게 좋습니다. 잘 키운 게 좋아요. 별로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들고 시작하면 좋은 거 윈드 좋고요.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신섭에서 핵심으로 사용하면 좋은 거 봄 좋고요. 교로교로 좋고요. 좀비맨 좋습니다. 그리고 모스키토와 윈드 처음에 들고 시작하면 매우 좋다는 거, 피브이이 컨텐츠든 피브이피 컨텐츠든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SR 플러스 동제 스이류 대항마로 지금 사용되고 있죠. 뒷섭에서 매우 좋습니다. 자, 다음 B티어입니다. B티어 SSR 플러스 구동기사, 계류관 슈프, 심해왕, 아토믹 사무라이, 교로교로, 번견맨, 그로리버스, 탱크톱, 플래시, 금속배트, 카부토, 킹, 실버팽, 지저왕, 가로우, 고캐츠가 있습니다. 자, B티어에 있는 애들은 현재 일 덱에서, 그러니까 메인 덱에서 사용을 거의 안 하고요. 거의 뒤처진 캐릭터들이고 이 덱이나 삼 덱에서 무조건 많이 쓰이는 그런 덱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구동기사와 계류관은 핵심 캐릭이지만 매우 중요하지만 왜 B티어냐? 지금 UR 보로스 메타기 때문에 한참 밀려났어요. 그래서 이 덱이나 삼 덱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B티어고요. 뭐 심해왕 매우 너무 좋은데 메인 덱에서는 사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피브이이는 좋지만 B티어고요. 아토믹 사무라이, 뭐 교로교로, 번견맨, 그로리버스 등 탱크톱 등 다 사용은 할 수 있지만 메인 덱에서는 사용을 거의 거의가 아니라 아예 지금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B tier에 머물러 있도록 합니다. 자, 근데 이 B tier더라도 신섭 및 newbie tier에서는 매우 tier가 높기 때문에 B tier에 있는 캐, 캐릭터 중 하나만 나오더라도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A tier입니다. SSR 플러스 좀비맨, 메탈라이트, 탱프, 멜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A tier부터는 조커 카드랑 대체 사용이 가능합니다. UR 소닉이 없을 때 좀비맨으로 대체 사용 가능하고요. 뭐 기신이 없을 때 메탈라이트로 대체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탱프 조커 카드로 가능하고, 멜자도 SSR 플러스 피닉스맨이 만약에 없으면 대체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아직 main deck에 많이 사용은 하지 않으나 대체 pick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A tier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 S tier입니다. S tier에는 UR 소닉, UR 지포 기신, UR 타츠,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 SSR 플러스 피닉스맨 이렇게 있습니다. main deck에서도 자주 쓰이며 거의 뭐 대체제가 없는, 하지만 대체가 가능한 그런 애들입니다. 자, 쿠로비카리랑 SSR 플러스 피닉스맨은 너무 잘 쓰여요. 필수급이지만 하지만 대체가 가능하다는 거. UR 소닉도 UR 그 SSR 플러스 좀비맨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타츠마키도 없으면 뭐 탱프나 뭐 멜자 조커 카드로 쓸 수 있고요. 다 필수급이지만 대체가 가능합니다. 어, main deck에 들어가도 너무 좋지만 main deck 무조건 없으면 안 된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S tier입니다. 있으면 좋지만, 그러니까 필수급이지만 대체가 얼마든지 가능하다 해서 한 단계 낮은 tier인 S tier입니다. 자, 다음은 대망의 일 tier, 팔월 불변의 일 tier 에스에스 더블에스 tier입니다. UR 스이류, UR 금속배트, UR 보로스가 있습니다. 자, 이 세 명은, 이 세 마리는 대체가 안 돼요. 대체 불가해요. UR 스이류 없이 뭘 쓸 거예요? UR 금속배트 없이 뭘 써요? 쓸 게 없어요. UR 보로스 핵심 없이 뭘 쓸 거예요? 대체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없으면 뭐 다른 거라도 써야겠죠. 뭐 금속배트가 없으면 뭐 지포나 뭐 타치를 끌어서 쓰든가, UR 스이류가 없으면 탱프를 조커 카드로 쓰든가, 뭐, 뭐 아무튼 어떻게 해야겠죠. 타치를 메인 딜러로 쓰든가.
하지만 일 tier, 일 tier deck에 있어서 없으면 안 될, 지금 팔월 meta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이 세 명, 예, 이 세 명을 SS tier, 일 tier로 지정을 했습니다. 절대 없으면 안 되는 캐릭, 스이류, 금속배트, 보로스. 그리고 UR 금속배트는 전용무기 나왔을 때 기준입니다. 나왔을 때 기준으로 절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이렇게 팔월 캐릭터 티어리스트 알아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팔월 일 tier deck 알아보겠습니다. 자, 팔월 일 tier deck 뒷열 UR 스이류, UR 소닉, UR 금배 있고요. 앞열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 UR 보로스, SSR 플러스 피닉스맨 이렇게 일 tier deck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쿠로비카리가 없으면 지포로 대신해도 되고요. SSR 플러스 피닉스맨이 없으면 타츠마키로 대신을 해도 되지만 저거는 일 tier pick이 아닙니다. 안정성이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안정성, 그리고 센거, 그리고 제일 많이 쓰이는 천상계 일 tier deck 이렇게 여섯 명 많이 씁니다. 스이류, 소닉, 금속배트, 쿠로비카리, 보로스, SSR 플러스 피닉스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게 딱 지금 정배입니다. 안정성이 제일 좋습니다. 나중에 킹이 나오면 어쩔 수 없이 그때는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가 빠지게 됩니다. 자리가 없기 때문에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가 빠져도 킹 때문에 에이치피 증가하니까 안정성이 증가하고, 그리고 buff도 킹이 걸어주기 때문에 별로 차질이 안 생기게 됩니다. 킹이 나오기 전에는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가 팀의 맷집을 담당하고 팀이 뭐 쉽게 쓰러지지 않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거의 필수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쿠로비카리와, 쿠로비카리와 피닉스는 완전 메인 필수급은 아니지만 대체가 가능하다. 하지만 일 tier에 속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이렇게 팔월 tier list와 그리고 일 tier deck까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